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생활 채널 객가 세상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보내셨습니까? 새벽 출근길에는 비가 오더니 회사 도착할 때쯤 되니 맑은 날씨를 보이는 하루 보냈습니다. 모쪼록 건강들 챙기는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을 붙들라. 되도록 내일에 의지하지 말라. 일 년 중 하루 하루가 최선의 날이다. 네, 매일매일 우리가 하고자 하는 최선을 다한다면 우리가 꿈꾸고 있던 목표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믿고 또 믿습니다. 자, 오늘은 한식 프리미엄, 프리미엄 뷔페 한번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향동로 이백십칠 DMC 플렉시앙 일 층에 위치한 봄봄 한식 뷔페. 부천에서 유명했던 뷔페가 아마 체인점을 연 듯한데요. 각 지역별로 많이 생성이 되는 듯 합니다. 새로 오픈한 곳이기도 하고요. 팔월 말에 아마 새로 오픈을 하신 듯한데 DMC 플렉시앙 일 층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프리미엄 뷔페를 만들어 놓았을지 상당히 좀 궁금하기도 한데요. 새로 지은 건물 안에 새롭게 단장한 봄봄 한식 프리미엄 뷔페 여러분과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모든 날이 봄봄. 예, 요렇게 당일 메뉴도 안내가 되어 있는데 이십 가지 이상의 반찬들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백미밥, 흑미밥이 함께 하시고요. 우리의 사랑 제육이 고추장을 만나 고추장 제육으로 엄청 멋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다리 무조림, 치킨 가스, 마파두부, 잡채, 고기 산적 계란, 도토리묵, 아, 쇠고기 묵, 샐러드바와 기본 반찬 코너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거의 뭐 이십 찬 이상이 준비되어 있어서 아주 좋았습니다. 볶음밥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다양하게 반찬들 선택해서 드실 수가 있어서 상당히 좋았는데요. 한 끼 식사 가격은 구천 원. 예, 구천 원에 식사 가능하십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 점심만 영업을 하시는데 오전 열한 시에서 오후 세 시까지 영업을 하십니다. 아무래도 직장인들이 많이 계시니까 점심시간 바짝 집중해서 영업하시고, 어, 다음날 준비를 하시는 것 같고요. 일요일은 휴무 하시니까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될 듯 합니다. 향동로 이백십칠 근처에 위치하고 계시는 직장인 여러분들 상당히 축하드리는 뭐 그런 말씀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고요. 근처에 계신, 아, 주민분들도, 어, 오셔서 식사를 하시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샐러드바와 기본 찬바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상당히 좀 좋아 보였는데요. 예, 김치, 오징어 젓갈, 뭐 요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단호박 샐러드, 참치 샐러드. 네. 많은 분들 오셔서 즐거운 점심시간 식사하고 계십니다. 볶음밥, 백미밥, 흑미밥 다양하게 <laughs> 가지고 와서 점심 한번 먹어봤는데요. 아, 이 식사 조절 못하면 배가, 배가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조심해서 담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의 사랑 제육은 항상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고추장으로 제육 입힌 고추장 제육볶음 함께 했고요. 명태 코다리찜, 아, 이 무도 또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명태도 맛있었고요. 전체적인 반찬들 맛은 상당히 좋았는데, 어, 집 근처에 있으면 매일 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고요. 주변에 예, 봄봄 한식 뷔페 체인점들이 계속 생겨나는 것 같은데 아주 뭐 좋은 현상 아닐까 싶고요. 많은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혜택 받아서 어, 즐거운 한 끼 식사 시간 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쇠고기 뭇국도 예, 간이 강하지 않, 않은 상태에서 슴슴하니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한상 가득 그윽한 아주 맛있는 점심 시간이었고요. 아, 제육에다 쌈쌈해서 쌈 싸 먹었는데요. 네, 아주 맛있고 즐거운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저도 배가 아주 든든한 그런 식사 시간이었네요. 맛이 아주 좋아요. <laughs> 한번 기회 되시면 근처에 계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주말에 토요일은 뭐 영업을 하시니까 근처에 계신 분들 한번 밥하기 싫으신 날 찾아가서 식사해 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봄봄 프리미엄 한식 뷔페 디엠씨 플렉, 플렉스 데시앙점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맛있게 밥 먹었고요. 계속해서 고객들 오셔서 식사하는 모습이 아주 식당 안이 가득 식사 인원으로 메워져 있는 모습이 아주 기분이 좀 좋았습니다. 퇴식구는 입구 오른쪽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종류별로 따로 정리해서 구분하신 후에 정리를 해 주시면 감사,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식사 시간 되면 정말 좋겠습니다. 토스트 코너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토스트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맛보시고요. 많은 분들 오셔서 식사하는 봄봄 프리미엄 한식 뷔페였습니다. 잔반제로 일 인 일 식판이거든요. 잔반 남기지 않는 우리 식문화 만들어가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봄봄 프리미엄 한식 뷔페 디엠씨 플렉, 플렉시향점을 여러분에게 안내 드려 봤습니다. 현재 주차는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이용에 참고하셔서 편안하게 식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주차장 모습 보고 계신데 공간도 넓고 하니까 주차하시는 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무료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자, 저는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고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